자, 쿵짝 갈게요. 쿵짝 왼발 뒤로 갔어요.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만 가고 갈까 말까 하면서 방향을 갈까 말까. 다시 쿵짝, 쿵짝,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갈까 말까 하면서 방향을 갈까 말까. 반복. 쿵짝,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갈까 말까, 쿵짝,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방향 바꿔서. 자, 열고 하면 오른발이 뒤로 빠져요. 그죠? 쿵, 자, 뒤로 빠졌다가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제자리에서 갈까 말까도 해주고 뒤로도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번엔 같은 패턴으로 손 살짝 내리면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에 다시 열고 마무리는 요, 여섯 박자로 내 앞에 여자 내려오고 방향 변화. 같은 패턴이에요. 똑같이 열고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 둘, 셋, 네 번 가고 갈까 말까 뒤로도 네 번, 다시 네 번 가고 셋, 반대 보고 다섯, 여기도 네 번, 하나, 둘, 셋, 넷. 마무리는 여섯 박자로 셋, 넷, 다섯, 여섯, 갈까 말까 똑같이 반복. 열, 하나, 둘, 셋, 넷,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뒤로 하나, 둘, 셋, 다시 앞으로 다시 하나, 둘, 자, 손, 손 천천히 내리면서 남자 등 뒤에 갖다 놓고 하나, 둘, 열면 내 어깨 이제 다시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방향 바꿔서 쿵, 짝, 하나, 둘, 셋, 넷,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열고 하나, 둘, 셋, 반대 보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마무리 여섯 박자로 셋, 넷, 다섯, 여섯, 방향.